사람들이 걷는 걸 한번 쭉 한번 보세요. 등만 굽은 게 아니라 일자목이 악화가 되게 되면서 목 디스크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이렇게 되지 않으려면 등 근육이 발달이 되어 있어야 등을 이렇게 꼿꼿하게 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등 근육을 강화를 시켜주고 스트레칭을 해주는 방법들 제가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이런 운동들은 시간 많이 안 걸립니다. 5분에서 10분 등 근육 그리고 허리 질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일석삼조의 효과를 내기 때문에 많은 변화가 있고 호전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최근에 근육에 대한 말들이 방송을 틀면 많이 나오죠. 근육이 발달을 해야 여러 가지 관절 그리고 당뇨나 이런 것들까지도 굉장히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되어 있죠. 그런데 이런 근육 얘기가 나올 때 항상 중요하게 다루는 것이 등 근육 그리고 하체 근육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죠. 그 중에서 제가 등 근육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등 근육이 약해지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구부러서 이렇게 구부러져 있죠. 그런 상태로 키도 줄어들고요. 사람도 굉장히 볼품없어 보이고 어떤가요? 이렇게 있으면요. 좀 더 훨씬 더 사람이 풍채가 좋아 보이고 당당해 보이죠. 그런데 이런 외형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몸 전체의 균형이 무너져 버린다는 거죠. 구부정에 있으면 땅을 이렇게 보고 다닐 수는 없죠. 그러면 필연적으로 고개를 들고 이렇게 다닙니다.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되냐면요. 이 목이 일자목이 돼요. 그러면서 이렇게 다니는 동작이 반복되게 되면 일자목이 악화가 되게 되면서 목 디스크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내가 등만 굽은 게 아니라 승모근이라든지 목 근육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항상 불편하고 팔이 절절절절 저린다는 디스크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죠. 또 하나는요. 이렇게 구부러져 있으면요. 어깨가 이렇게 말리게 돼요. 이런 round shoulder가 일어나게 되면 회전근 손상을 일으키게도 됩니다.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등 근육과 관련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등 근육이 괜찮은지 아니면 엉망인지 뒤태 나이를 진단하는 법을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양손을요, 이렇게 모으고요. 팔꿈치를 모은 상태로 쭉 들어서 5초간 유지를 해요. 그래서 내가 이 팔꿈치의 높이가 어디까지 왔는지를 측정을 합니다. 높이가 가슴까지 와 있다. 그러면 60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깨까지 와 있다. 그러면 50대. 이 턱까지 와 있다. 그러면 40대. 그리고 코까지 와 있다. 30대. 눈까지 와 있다. 20대. 이마까지 왔다. 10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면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것이냐. 이 팔을 내가 많이 들 수 있다는 거는요, 승모근, 그리고 등 뒤에 보면 넓은 이게 광배근이 있는데 그런 근육과 이 어깨 주위의 근육이 잘 발달이 되고 유연해야만 이렇게 팔꿈치를 위쪽까지 높이 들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요, 척추 기립근이 이렇게 버텨줘야지만 되지, 버텨주지 않고 쭉 처져버리면 높이 올라갈 수가 없는 거죠. 지금 방금 이런 동작이 어느 정도 된다라고 하는 거는 근육군들, 광배근, 그 다음에 어깨 주위 근육, 승모근, 그리고 중요한 척추 기립근이 잘 발달돼 있고 유연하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등 근육을 강화를 시켜주고 스트레칭을 해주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W 운동이에요. 준비 자세는 양팔을 90도를 들어서요, W 자세를 만듭니다. 그리고 팔꿈치를 어깨 높이 정도를 맞추고요. 이게 이제 준비 자세예요. 이 상태에서 숨을 들이쉬면서 쭉 뒤로 당겨서 5초를 유지합니다. 그 상태로 있다가 다시 내쉬면서 후 이렇게 해주고요. 쭉 뒤로 당겨서 5초를 유지하고요. 그 상태에서 다시 숨을 내쉬면서 후 5초간 유지하고 내려놓고 요거를 10번을 반복합니다. 근데 중요한 점은요, 제가 요거를 쭉 뒤로 이렇게 젖혔을 때 이 등 뒤에 있는 견갑골 사이가 쭉 쥐어짜지는 느낌이 등 가운데서 나도록 5초를 유지했다가 다시 내려놓고, 이 운동은요, 등 위쪽에 이렇게 쭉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넓게 붙어있는 승모근을 굉장히 자극하면서 스트레칭 효과가 크거든요. 그런데 팔꿈치를 좀 더 30도 정도 위쪽으로 올려서 똑같이 반복을 합니다. 5초 후, 똑같이 견갑골을 쥐어짜듯이 5초 후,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고요. 팔꿈치를 이번에는 수평보다 아래로 30도 정도 내려서 쭉 뒤로 당겨서 5초 후, 이것도 10번씩 해주면 돼요. 그러면 토탈 30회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하루에 한 번씩 반복을 하시면 등 근육을 강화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두 번째는요, L자 스트레칭 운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자세가 이렇게 팔꿈치를 붙이고요, 엄지척을 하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척추를 뒤로 이렇게 젖히고요, 그리고 힘을 주십니다. 그러면 척추 기립근에 힘이 쭉 들어가겠죠. 이 상태에서 이 팔꿈치를 쭉 옆쪽으로 하면서 똑같이 견갑골을 쥐어짜주는 느낌이 들게 해줍니다. 쭉 유지하면서 5초를 유지를 한 상태로 있다가 다시 숨을 내쉬면서 후 해주고요. 쭉 들여서 5초를 유지하고 다시 후, 요거를 10번을 반복을 해줘요. 주의할 거는 척추에 처음에 힘이 들어가도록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견갑골을 쥐어짜는 느낌이 들도록 해주시고요. 쭉 끝까지 가서 광배근에도 힘이 들어갈 때까지 하신 다음에 5초를 유지하시면 돼요. 생각해 보시면 척추 기립근에 힘이 들어가게 되고 견갑골하고 척추 사이에 마름근이라는 근육이 있거든요. 그 근육을 강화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쭉 벌리면서 광배근까지를 강화할 수 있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내기 때문에 이 운동을 이렇게 같이 해주시면 훨씬 더 효과가 좋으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 거는요, 뒤로요 손을 보내서 깍지를 낀 다음에 상체를 양쪽으로 비틀어요. 근데 얼굴은 앞쪽을 본 상태에서 어깨만 이렇게 돌리면서 상체를 비틀어서 5초 5초, 5초, 이렇게 해서 10번을 합니다. 근데 그렇게 할 때 주의할 점은 척추 기립근을 바로 세워서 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이쪽으로 틀었을 때 이쪽 견갑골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져야 돼요. 그래서 등 근육을 강화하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겠고요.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요가 자세 할 때 고양이 자세 있잖아요. 그런 자세도 등 근육을 강화하는 데는 도움이 좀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스트레칭 운동을 알려드렸잖아요. 이런 운동들은 집에서 그냥 반드시 하셔야 돼요. 시간 많이 안 걸립니다. 많이 잡아봤자 5분에서 10분 정도 돼요. 근데 내 등의 건강, 내 균형, 척추 건강, 여러 가지의 건강을 위해서 그 5분을 투자한다. 그게 아깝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꼭 하나를 더 추가적으로 강조를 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바르게 걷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바르게 걷기를 왜 얘기를 하나 라고 생각하시지만 사람들이 걷는 걸 한번 쭉 한번 보세요. 어떻게 걷나요? 계속 이렇게 걸어다니잖아요. 그렇죠? 항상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 시간을 내서 운동을 하려고 하지 말고 매일같이 이런 걷는 과정 중에서 내가 굉장히 신경을 써서 그런 자세를 좀 바로 하자라고 항상 강조를 하거든요. 걸을 때 내가 허리를 쭉 펴가지고 날개뼈 그거를 모아주는 느낌이 들도록 이렇게 하게 되면 당연히 가슴은 이렇게 펴지게 돼 있어요. 이렇게 편 상태로요. 허리 옆쪽에 있는 척추 기립근에 힘이 딱 들어가도록 요 두 가지만 신경을 쓰고 항상 걷는 연습을 해주시면 굉장히 허리 질환도 많이 줄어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허리 척추 기립근에 힘을 주고 걸어라. 그러면서 날개뼈, 견갑골을 쭉 붙이면서 가슴을 쭉 펴면서 이 두 가지만을 굉장히 신경 쓰면서 걷거나 앉아있는 자세에 적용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의 등 근육 그리고 허리 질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많은 변화가 있고 호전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